네, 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또 티로보틱스 주가가 팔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죠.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또 드리는데 로봇주는 십이월 달이 주력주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어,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뭐 지난 영상 제가 요즘은 좀 잘 안 틀어드려요. 왜냐하면 어차피 지나간 거고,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거는, 자, 여기 보시면은 티로보틱스, 그 다음에 헬릭스믹스, 신성 델타테크, 차바이오텍, 포스코디엑스, 한국비엔씨, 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뉴로핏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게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촬영한 영상들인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방금 언급드린 종목들이 여기 다 나와 있어요. 그죠? 어때요 여러분들? 빨간색이 훨씬 더 많죠. 여러분들이 열 종목 사서 여덟 종목, 일곱, 여덟 종목 이렇게 빨간색이 나오면은 진짜 잘하신 거예요. 잘하시는 거고, 열 종목을 샀는데 내가 다섯 종목 이하가 빨간색이고 나머지는 파란색이면은 제가 장담하는데 그분은 육 개월 안에 계좌 이분의 일 토막 나는 거에 장담을 드려요. 저도 이 수준까지 올라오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제 채널, 개인 채널 운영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도움 되시라고 설명드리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많고 많은 로봇 주식 중에서 제가 티로보틱스만 추천을 드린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다른 로봇주들은 이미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근데 티로보틱스는 어때요? 얘가 여기 이십삼 년 삼만 구천 원을 찍고 나서 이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이 티로보틱스가 대장주는 아니에요. 좀 더 쉽게 설명을 하면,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있잖아요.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은 얘가 올라간 다음에 누가 올라가냐? 이더리움이 올라가. 이더리움이 올라간 다음에 누가 올라가요? 엑스알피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게 비트코인 삼 대장이잖아요. 예, 마찬가지예요. 다른 로봇주들이 올라가고 피니시하면 그 다음 로봇주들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지금 자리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냐라는 거. 그냥 우리가 심플하게 생각했을 때 누군가는 이거를 삼만 오천 원에 샀어. 근데 지금 주가는 이만 원이야. 그러면은 삼만 오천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당근에다가 이만 오천 원에 삼만 원엔 팔 수 있잖아요. 그게 주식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막 바닥, 이런 바닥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떨어질 때는 바닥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어. 왜? 이 바닥이라는 거는 메이저가 물량을 한 번에 모아서 독점을 할 수 있는 구조로 가야 돼. 그 전까지는 주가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하면서 기술적으로 큰 폭의 상승을 나오는 시점이 매수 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후에는 반드시 이렇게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그 다음 자리가 강력한 매수 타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 심지를 돌파하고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죠. 이해되셨어요? 매매 기법 하나 공부하시고 이 부에 설명 이어갈게요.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이십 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십이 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십이 년도 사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십이 년도 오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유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칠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팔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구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십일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십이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일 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십이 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오월 삼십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삼만 이천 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육만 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삼만 구천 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일 차 목표가가 제가 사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오만 구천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삼십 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사천이백에서 코스피 오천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오만 원에서 십만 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오만 원, 십만 원, 삼십만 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주식에서 기술적으로 여러분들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여러분들 몇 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이 나올 때 여기에서 제일 큰 파동이 클 때가 언제냐면 여기에요, 여기 이 파. 근데 지금 여기가 일 파 자리거든요. 지금 자리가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내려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이제 더 크게 올라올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여기가 조금 이게 일 파라고 좀 하기가 좀 그런 게 뭐냐면, 자, 여기 줌을 좀 당겨 볼게요, 여러분들. 여기가 일 파가 될 수도 있어요. 여기가 일 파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이 파. 예. 지금 자리가 이제 삼 파인데 head and shoulder 패턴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제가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왜냐면 이것 때문에, 갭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만 오천육백 원을 찍어주고 나서 어디에 위치해 있어요, 캔들이? 여기에서 갭 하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에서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리는데, 고점에서 이렇게 박스로 쳐야겠다. 이렇게 갭이 나오잖아요. 갭이 나오면 여러분들 그 요새 신세대 언어로, 예, 티티, T, 이게 튀어라, 튀, 튀어, 튀어란 뜻이래요. 티티, 티티, 예, 이렇게 튀어란 뜻이래요. 왜 여기 이렇게 갭, 이렇게 갭이 나오면은 여러분들 일단 파세요. 예, 바닥에서 이렇게 갭이 뜨면 일단 사세요. 예, 좀 눌리더라도 갑니다. 이해되셨어요? 지금 또 매매 기법 하나 또 짤, 짜게 나온 거예요. 고점에서 일단 많이 올라왔는데 갭 하락이 나왔다. 무조건 그냥 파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어때요? 여기까지는 올라온다. 이만 삼천육백 원까지는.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까지는 무조건 올라와. 물론 얘가 여기에서 좀 떨어질 수 있어. 여기까지. 막 이렇게 떨어지진 않고요. 지금 자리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조정이 나올 수 있죠. 근데 조정이 나오더라도 점진적으로 여기까지는 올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갭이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캔들 공부 조금만 하시면은 걱정이 안 돼요. 이런 종목들. 올라갈 게 확실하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티로보틱스를 여러분들이 찾기도 쉽지가 않아요. 왜? 상승 하락 종목 검색해도 거래량이 안 뜨거나 하면은 개인들이 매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다른 로봇 대장주들 뭐 뉴로핏이라든지 휴림로봇, 그 다음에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이런 메이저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수급이 많이 받쳐주는 종목은 아니죠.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매매하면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매수할 때 매수할게요, 매도할 때는 지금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드리거든요. 혹시 티로보틱스 매수하고 매도 문자 공유 받고자 하시는 분 계시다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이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매수합니다 또는 매도합니다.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혹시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그 옆에다가 상담이라고 같이 남겨주세요.
예, 그분들은 제가 시간 조율해서 순차적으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조금 시간이 걸려요. 예. 개인 보유 종목 상담 같은 경우에는 한 많이 하면 두세 종목으로 함축해 주시는 게 좋아요. 종목이 적어야 디테일하게 설명이 들어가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일단 목표가는 여기 이만 삼천 원 자리까지 보고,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서 여기에서 지지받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또 들어갈 거예요. 네, 누적 수익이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보실 분들은 네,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